런투리드를 읽을 줄 알아서 아이가 그 내용을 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수업을 하고 반복을 하면서 알게 됐던 거는 애가 아, 이해를 다 하는 게 아니었구나를 알게 되었거든요. 10개월 정도 했는데요. 확실히 아이가 일상에서 쓰는 문장이나 용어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. 그전에는 선생님 노래를 듣고 할 때는 하지만 일상에서는 잘 나오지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해도가 올라가면서 일상에서 쓰는 문장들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선생님 영상이랑 선생님을 통해서 이해를 점점 더 많이 하게 되는구나를 알게 되었어요. 수업을 거듭하고 선생님하고 상호작용을 하고 할수록 확실히 이해되는 게 더 많아지고 런투리드 책 내용을 이야기하는 게 달라져요. 그전에는 그냥 엄마 나 책 한 권 읽었어 였던 정도고 지금은 그 안에 내용을 가지고 엄마 시골지가 그러니까 뭐 시티 마우스가 어쩌고 컨트리 마우스가 어쩌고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해 정도가 아예 달라요.